대한민국에서 시작한 두피케어 시스템은 문명이 발달할수록 아픈 우리를 위해 미세먼지가 뇌에서도 발견되는 요즘 환경오염이 심해질수록 건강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모공이 더 큰 두피는 유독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우리의 두피는 생각보다 깨끗하지 않습니다. 전 세계의 환경오염, 각자의 스트레스, 피로 누적, 피곤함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킬 프로그램, 한국에서 시작된 힐링을 꼭 체험해보세요. 내 두피에서는 어떤 노폐물이 나올지 코즈미코 헤드스파로 확인해보세요. 국제종합 미용강사 자격시험 채택 프로그램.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악순환이 반복되기에 개인 상담 후 개별 맞춤형 관리 프로그램. 힐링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로하며 부드러우면서 위안이 되는 관리 프로그램. 체계적인 우주관리 헤드스파 테크닉. 기존의 헤드스파와는 다른 만족감. 부드러운 관리로 잠드시면 더욱 좋습니다. 얼굴 관리의 시작은 두피부터. 누구나 한 번쯤은 꼭 받아봐야 하는 관리입니다. 가까운 지점을 방문하여 받아보세요.